한 달 전에 받은 대출도 저의 투자 월세를 받으려는 목적성도 분명히 있고, 하지만 보여주고 싶은 것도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요. 아, 나도 대출이 나온다! 그러면 <laughs> 지금 5채, 10채 있는 분들도 계속하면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메시지도 좀, 이거를 내가 말로 아, 될 거야, 한번 더 알아봐 하는 게 아니고 내가 받아서 보여주면 어떤 말과 행동보다 더 효과적인 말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
네, 네. 네, 네, 네. 그러니까요. 맞아요.
어쩌면 선생님이 살기 위해서 좀 책을 봤다는 생각도 드네요.
운의 흐름. 네, 네.
사람으로 이렇게 푼 게 아니고 책으로서 혼자
사람을 못 만나겠더라고요. 친한 사람한테까지도 털어놓고 싶을 그런 에너지조차 없었어요.
한 6개월 동안 괴로워하다가 6개월 지나서 세상 밖으로 카페에 한 걸음씩 가서 조금씩 회복을 하신 거네요.
네. 네, 네, 네. 1년 지났나 봐요. 그러고 난 다음에 계속 작가님 유튜브를 봤죠.
<laughs>
<laughs> 이게 홍보가 아니고 정말로 전 다방면의 유튜브 중에 그 1년 동안 계속 작가님 유튜브를 보면서 아, 여기다 댓글을 한번 남길까? <laughs> 그 댓글을 한번 남기기도 했어요. 그 예전에 저 만나신 적 있어요.
네네네. 아, 기억이 나요.
이러면서, 예, 이런 댓글 한번 초창기에 남겨보고.
네네. 네네. 저는 사실 법원에서는 제일 구석탱이 이렇게 수그려 있고 혹시라도 인사하고 이러면 저도 좀 부끄럽다 그러나?
그리고
아니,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도망가는 거예요. 아니, 좀 창피해요. 빨리 도망가려고 하는 게 있어요. 가끔 뭐 법원에 가면 알아보시는 분들이 있고, 인사를 이렇게 굉장히 적극적인 분이 인사를 하는 거지, 이런 느낌이 약간 있어요. 쟤 걔 아니야? 막 이런 느낌이 약간 있잖아요. 그래서 더 수그려 있습니다, 사실.
그러실 것 같아요.
저는 항상 법원 가면 맨 앞자리 가가지고 그냥 책 보고 있거든요.
그 얘기를 듣고 제가 그 다음부터 매번 법원 맨 앞자리에서 책을 보고 있어요.
아, 예.
<laughs> 저도.
<laughs> 내 자리인데 <laughs> 겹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그래서 투자에 대한 생각은 계속, 아, 그래도 좀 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.
평생 할 거는 할 거였어요. 왜냐면 내가 이 기술을 이제 터득했기 때문에 그 한 바퀴 돈다고 그러잖아요.
그렇지.
이렇게 내가 네 바퀴를 돌려봤는데 이거 이제 할 줄 아는데 이걸 썩힐 수는 없는데 이걸 언제 또 써먹지?
예.
써먹어야 되는데 지금 대출은 안 되고 비규제는 가기 어렵겠고 그래서 계속 그 관련된 유튜브들은 계속 보고 있었죠. 그러다가 이제 아, 이 반지상 작가님은 30채를 하고 있는데 이걸 계속 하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아, 이분은 뭔가 방법이 있을 텐데 지금도 이 시기에도 하고 있는데 방법이 있을 텐데 도대체 무슨 방법이 있을까?
비규제지 뭐.
비규제인 거죠.
그렇죠.
근데 그걸 내가 못 깨겠는데 혼자서
아우, 그거 쉽진 않아요.
그거를 깨주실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가보자 해가지고 마음을 먹었죠. 1년 동안 지켜봤습니다. 작가님.
그래도 한번 만나볼 법하다라는 결론을 좀 내리고.
네. 반지하 경험도 있겠다. 아, 나도 반지하 계속 해볼까? 이래가지고 신청을 해서 만나고 연예인 보듯이 또 갔죠.
저도 제가 낯설어요, 그런 게. 그래서 비규제의 선입관을 깨고 오늘 여기 낙찰을 8번 만에, 사실 입찰 열심히 하셨다고 생각해요.
파주로 왔죠.
시간 쪼개서 하신 거니까.
일주일에 한 번 하기도 하고 2주에 한 번 하기도 하고 계속했죠. 수업 끝남과 동시에 곧장 했죠. 쉬지 않고 했죠. 이렇게 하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당연한 거죠.
확률 게임이라 지금은 투자금이 잠깐 주식에 묶여 있어가지고 그걸 조금 회수하면 감정가가 좀 낮은 물건들의 비규제 지역을 보고 있어요. 그래서 다음 주에도 입찰 또 들어갈 건데
그래요. 앞으로의 행보가 더 기대가 된다고 생각이 좀 드네요, 선생님.
이게 목표가 있고 멘토가 있으면 그걸 보고 이렇게 방향을 잡고 갈 수 있잖아요. 근데 작가님이 지금 계속 하고 계시니까 그걸 보고 계속 가도 되겠구나, 안전하구나, 저렇게 해도 되는구나, 이게 있어요, 작가님.
그거에 대해서 저도 제 나름대로의 사명감도 좀 있어요.
그러실 것 같아요.
그냥 제 스스로에 대해서 나는 그거에 희망이 더 뭐 이런 거창한 말 말고 그거를 나도 깨고 싶은 게 좀 있는 거예요. 이런 약간 삐뚤어진 마음일 수도 있는데 그런 선입관이 있잖아요, 저에 대해서. 아, 쟤는 지금 뭐 반지하 누가 사람이 산다고 이자도 많이 올라 금리도 많이 올라고 해서 속은 곪고 있을 거야 뭐 이런 거나, 아, 그런 시선도 분명히 있을 수 있겠죠.
<laughs>
아니면 쟤는 이제 대출이 많으니까 앞으로 대출은 받기 어려울 거야 뭐 이런 거. 사실 뭐 선생님도 이번에 받으신 대출이 원래는 쉽진 않는 대출이었는데 결국에 나왔단 말이야.
네. 방법은 다 있으니까요.
그리고 뭐 저 같은 경우도 이번에 한 달 전에 받은 대출도 저의 투자 월세를 받으려는 목적성도 분명히 있고, 하지만 보여주고 싶은 것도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요. 아, 나도 대출이 나온다. 그러면 <laughs> 지금 5채, 10채 있는 분들도 계속하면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메시지도 좀, 이거를 내가 말로 아, 될 거야, 한번 더 알아봐 하는 게 아니고 내가 받아서 보여주면 어떤 말과 행동보다 더 효과적인 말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
네, 네. 네, 네, 네. 그러니까요. 맞아요.
그래서 당연히 저도 이번에도 그랬지만 앞으로도 속도는 전보다는 좀 줄겠지만 계속 하려고 하는 생각이 있고, 당연히 어떤 부분에서 대출이나 아니면 이런 부동산 규제나 더 강화가 될 수도 있고 뭐 풀릴 수도 있는데 그 상황이 오더라도 할 수 있는 방향은 항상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
네.
네.
네, 네, 네.
그래서 뭐 최근에 받은 물건도 갑자기 그 생각이 좀 나는데 <laughs> 선생님이 통지서 개발된다 뭐 하나 왔다고 그때 저한테 연락을 주셨는데, 제가 그 동네 물건이 있는 걸 알고 연락 주신 게 아니고 그냥 <laughs> 선생님들 이쪽에 있지 않아요?
네. 네, 네, 네. 있을까봐 연락 준 거예요.
혹시 하고 하나 그 개발된다는 공고문을 좀 보내주셨는데 우연찮게 최근에 낙찰받은 물건이 거기에 포함이 돼서, 네.
<laughs> 네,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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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세상에.
역시 될 사람은 떡이 떨어지는구나 라는 <laughs>
역시. <laughs> 진짜 부동산 운은 타고나셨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항상 그렇게 생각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. 아, 나는 태생이 부동산 운을 타고났구나. 선생님도 마찬가지고.
저도요.
선생님도 지금 해놓은 부동산들이 또 좋은 소식도 있다며요.
네.
선생님이 서두에도 말씀을 좀 하셨는데 그 친구분들이 좀 새 아파트 또 어떻게 들으실지 모르겠는데 작은 빌라에 살고 있는데 이런 생각. 그러면 사실 지금 규제 상황 안에서는 새 아파트를 간다는 게 모아서 간다는 것도 너무 어려워졌고 이걸 팔아서 막 차익을 남기기도 어쩌면 반지하도 갖고 계셔가지고 이게 쉽지가 않았는데 약간의 희망이 생겼다.
가능하지 않아요. 안 돼요, 안 돼요. 안 돼요.
그게 어떤 거예요? 예, 예, 예.
서울에 방 2칸짜리 작은 빌라에 살고 있는데 여기에 갑자기 모아타운이 선정이 됐다면서 동의서를 막 제출을 하라고 막 다급하게 그래서
어, 네네네. 그 선생님 거주하는데, 그렇죠?
거주하는 집이요. 거주하는 곳에 모아타운? 이게 생소하지만 어쨌든 뭘 타운이라니까 <laughs> 뭔가 아파트를 세워준다는데 이게 웬 떡이야 이러면서 동의를 막 했죠.
그렇죠. <laughs> 어쨌든 아파트를 세워준다는 거 아니야. 예, 그렇죠.
근데 이게 뭐 앞으로 이렇게 빨리 진행이 되면 4년을 보고 있더라고요.
오,
그래서 4년 정도면 내가 새 아파트 충당금 해가지고 새 아파트?
네.
야, 이게 가능하겠다.
가까워졌어요, 선생님.
이게 웬 떡이야. 진짜 부동산 가지고 있어야 되는구나.
그렇다니까요.
제가 그렇게 마음 먹고 막 생각을 여러 가지 해봤는데 거기에 살 것 같진 않아요.